반갑습니다. 거창할배티비의 거창할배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코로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어수선한 시국 속에 열받고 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리도 힘들어, 세상살이가 어렵다 합니다. 나훈아 형님이 태서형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리도 힘드냐고. 태서형은 모른다고 했습니다. 대신 너 자신을 알라라고 툭 내뱉고 갔습니다. 나훈아 성님은 내가 그걸 어찌 알겠소, 모르겠습니다 태서형라고 한탄했습니다. 거창할배 살아보니 알겠습니다. 내 자신, 본래의 내가 누구인지, 내 마음은 어떤지를 찾아보면 답이 있다는 것을. 가만히 내가 누구인지를 보니 나는 우주 속의 지구상의 일원, 대한민국의 사회 구성원이었습니다. 나의 마음은 어떤지 돌아보니 나의 마음은 미숙하고 잘못된 판단을 남의 탓만 하는 비겁하고 비열한 마음이 있는 사회 구성원들이었습니다. 우리들이 사회의 구성원으로 행한 모든 일들은 나의 생각, 나의 판단으로 내가 내린 의사결정이 잘못된 것이 있고 잘된 것도 있습니다. 잘못된 것은 나의 생각이 미숙하고 짧음에서 나온 결과이니 그 책임이 나에게 있다는 것을 알고 나면 쉽게 해결되는데, 내가 아닌 남의 탓으로 돌리고 변명으로만 일관된 사람, 사회 구성인들로만 있으니 세상살이가 어렵게 되는 것, 되는 것입니다. 행복과 불행은 나의 마음에서 결정됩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나름대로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 있고, 남보다 좋은 조건 속에서도 스스로 불행하다고 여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세상이 어려운 이치도 다 마음입니다. 결국 이 세상은 마음먹기에 따라 좌우됩니다.
세상살이가 어려운 것도 내 마음, 내 생각입니다. 세상살이가 즐겁고 기쁘게 보는 것도 내 마음, 내 생각입니다. 이 유튜브를 보는 구독자님들, 상쾌한 마음, 상쾌한 기분으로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소위해 대박, 행복 만땅, 큰 복을 거창할배티비 좋아요, 구독, 구독으로 잡으십시오. 감사합니다.